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와. 오케이. 끝내, 끝내. 마지막에 잘했다. 아, 큰일 날 뻔했다. 진짜 길고 길었다. 아. 와, 그냥 안 왔으면 좋겠다.
어? 야, 뭐냐?
이러고 끝난다고? 잠시만, 그럼 나 너무 슬픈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안 왔으면 좋겠다니까 개같이 달려드는 거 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신지드야, 너가 할 수 있는 건 없어.
나 지금 섀도우 복싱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신지드 여기 있긴 해. 사 렙인데 근데 진짜 뭐 레전드네. 아니 저게 맞나? 아니 저렇게 하면은 이기는 게 너무 야가 빠진 것 같아.
전략인 것도 사실 용납이 안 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저거 던지는 것 같은데 그냥. 나이스! 이게 어그로 핑퐁이지. 어, 잠시 꺼야겠다. 오케이. 그래, 다리우스! 우리가 다 버텨줬으면 너가 해줘야지.
트위치도 있다, 트위치도 있다, 트위치도 있다.
근데 트위치 궁 없어.
음. 아까 나한테 썼거든. 나이스.
난 여기까지 하고 올라가야 돼.
너 잡았다, 저거. 나이스. 용, 용 하고 싶은데?
응, 예측했어. 도망가겠다. 나는 이렇게 해서 빼.
오, 다 잡은 것 같은데?
아이, 맛있어.
끝난 것 같은데?
아이, 맛있어.
탑으로 못 끝내나?
휴. 가보자, 가보자. 다이아. 막바지 다이아. 가보자. 어? 잠시만, 이걸 그냥 이, 이탈 맞아줬어? 으! 기발이라. 빡세네.
나이스.
오케이. 확실히 템 나오니까 바로 라인전 씹어먹는다.
브라이어 궁 써. 아니, 브라이어 궁 있다고.
나한테 썼어.
아, 내가 졌어? 오케이, 오케이.
응.
오케이.
벨베스가 드디어 나의, 나에게 다이아를 갈 권리를 주는구나. 울산 브라이밖에 없긴 하거든? 간다.
어.
진짜 나 빠지, 아, 아, 와, 씨, 뭐야.
어? 어.
아, 개바다.
브라이어 궁 썼는데.
나이스. 살면, 아, 까비, 아쉽다.
아.
너무 아쉽다.
아, 진짜.
아, 전체적으로 이득 봤는데, 아, 너무 아쉽다.
너무 아깝네. 아, 아, 네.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이득이다, 이득. 너무 이득이다.
싸움 봐도 돼. 붙어줄게.
음.
갈게.
어, 왔는데? 얘 무리했다.
응, 가는 중.
와, 미친. 카이사.
내가 빨리 <clears throat> 랩 쳐내고 카이사보다 템 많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상태로는 원콤 못 낸다.
와, 카이사 십일 렙이야.
그러니까,
아, 구 렙이야. 이게 말이 되냐고. 도박수 같은데.
해빠론이라 빠르긴 하겠다.
어, 저기 있다. 아, 이거 먹은, 먹은 것 같은데?
어, 나이스.
브라이어 궁 쓰지 않는 이상. 나이스.
어, 다, 지금 다 걸었는데.
와, 참 이러냐.
카이사를 잡아야 되는데. 일단 카이사 풀 뺐거든, 내가.
어.
바론? 정말, 어,
예, 날라간다. 맞거든? 얘부터 잡자. 이거 카이사 잡으면 되는데.
어, 저 포탑 딱 그거.
어, 나이스. 터졌다. 나이스. 내가 잡을게, 저거. 안 되네. 밀자. 진짜로 가능? 진짜 가능?
뭐하냐?
너가 쳐줘. 아니, 근데 쟤네 뭐해? 아, 이겼다! 다이아 가나? 아, 진짜 십일 포인트는 주겠지. 아, 진짜 힘들었다, 근데. 아. 아, 드디어 다이아 승급했어. 아. 아, 힘들었다.